3차 자궁경부암 주사 맞으러 갈게요. 안녕하세요.
예방접종 맞으러 오셨으면 오른쪽 테이블에서 문진표 먼저 작성해주세요.
네.
오른쪽 테이블에서 문진표요.
네. 여기요.
네. 저희 병 오신 적 있으실까요?
네네네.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그 가다실 9 3차 접종하러 왔거든요.
그다음 저희 병 이제 원장 혹시 코로나 접종하신 적 있으실까요?
네, 완료했어요.
2차 언제 하셨어요?
10월 28일인가?
네.
그날 했어요.
28일이요?
네네.
10월 28일이요?
네네.
그럼 오늘 접종 안 되세요.
잠시만 제가 날짜를 정확하게 확인.
선생님 주사실로 들어오실게요.
저요?
네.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가다실 9이 맞으실 거고요.
네네.
요거 접종하시고 나시면 두통, 발열, 그다음 몸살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네. 네네.
만약에 두통이나 몸살기가 나타나시면 타이레놀 드시면 되세요.
네. 네.
혹시라도 몸살기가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되시면 그건 예방접종 때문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가까운 병원을 내원하시거나 코로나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네. 네네. 네. 네.
지금 맞으시는 부분이 많이 뻐근하실 거예요.
네.
그쪽을 자꾸 문지르시거나
또는 예, 계속 사용하시고 이쪽으로 누워서 주무시게 되시면 극심한 근육통이라든지 내지는 예, 많이 부어오름이 있으실 수 있어요.
네.
네, 힘 빼시고요. 따끔해요. 약 들어가요. 고요. 테이프 붙여드릴게요.
네.
네, 잠시만요. 오늘 샤워하지 마시고요.
네네.
네. 그리고 만약에 부어오르시면은 냉찜질 해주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옷만 갈아입고 나갈게요.
네, 옷 갈아입고 나오시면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사장님, 안에 옷 잠깐 옷 입고 나오시면 돼요.
백신보다 더 아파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죄송하죠.
아, 아니에요.
<laughs>
네.
끝. 안녕히 계세요. 자궁경부암 3차 주사 맞은 지 3일 지났고요. 몰랐는데 촬영하려고 보니까 멍이 이렇게 들었더라고요. 그 전에는 한 번도 멍든 적 없었는데 멍이 좀 들었네요. 이거 말고는 1, 2차 때는 그래도 좀 열나고 아팠었는데 3차는 그런 증상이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도 안 아팠고 팔 아픈 거 말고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6개월? 6개월 맞나? 9개월인가? 아무튼 걸쳐서 그 자궁경부암 주사를 다 맞았는데 2차가 진짜 제일 아팠어요. 진짜 2차가 제일 아팠고 3차는 생각보다 안 아팠어요. 안녕.